짠! <laughs> 안녕하세요.
히나의 학교 생활이 뭐예요?
스텔라이브 2기생으로 데뷔하게 된
유튜브 암.
제가 초반에는 이렇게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가녀리고 여리고 소심하고 되게 여성스럽고 막 이랬어요.
전여친 등장 크.
똑같이 할 수 있어 지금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스트리머는
스텔라이브 2기생으로 데뷔하게 된
라이브 2기생으로 데뷔하게 된 시라유키
와,
시라유키 히나라고 해요.
히나라고 해요. 잘 부탁드립니다.
자본되게 예쁘다.
반갑습니다. 똑같잖아. 근데 이게 마이크 차이도 있어. 마이크 차이.
이게 그 표지인가요?
아니 제가 원래 이게 제 성격이었어요. 여러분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저 원래 이런 사람이었어요.
얼굴이 확실히 성숙해지게 예뻐졌네요. 이것이 마사지의 힘?
근데 스텔라이브 있다 보니까 개조당한 거예요.
목소리는 같은데 느낌이 달라.
스텔라이브에서 그냥 방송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던 내 모습이 깨어나면서 그냥 개조당한 거예요.
히나 아냐?
나도 내가 이런 모습이 있는지 몰랐어. 내 또 다른 모습을 알게 해준 스텔라이브에 저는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. 어릴 때 땡깡 부릴 때 말고 소리 지른 적이 없는데 내가 이렇게 소리를 잘 지르는 사람인지도 몰랐고 내가 게임할 때 이렇게 호들갑 떠는 사람인지도 몰랐고, 아니 진짜로.
히나는 MBTI가 뭘까요?
히나는 MBTI가 뭘까요?
선배 해동이들 반성해.
이게 되게 낮네 목소리가.
저런 히나를.
왜 다 I래? 정답은 짠!
아니 잠깐만, 나 왜 이렇게 여성스러워? 나 너무 슬퍼진 게 이때는 그냥 너무 여성스러운데 지금은 뭔가 노력해야 여성스러워지는 게 나 되게 뭔가 슬퍼졌어.
유유.
누가 좋아요 흐흐.
아이 썩을!
아니 잠깐만, 아니 갭 차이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이게 정령 공식 영상이 맞아요?
개쓰레기! 아이씨, 개못해!
왜 나한테 화내?
<laughs>
왜 나한테 화내? 한 명이 죽었어.
도감은 한 번에 두 명을 소개한다.
근데 죽었으면 사람이 아니니까 이건 어떻게 복수해요?
야 이거 왜 넣었어?
그냥 근데 죽여봤자 의미 없잖아요. 그럼 애들이 가장 아끼는 걸
아니 근데 이건 나 진짜 이거는 진짜 나 <laughs>
타비는 그러면 죽일 거면 저기 양 모조리 다 죽일 거고요.
이게 명언이지.
그다음에 시로는 여기 남아 죽일 거예요.
야 잠깐, 야, 저 사이코 같긴 하다. 메뉴 잘못 시킴 스프.
100번 동의합니다.
아, 나 이거 안 먹어, 스프.
그쵸 그쵸. 이거 누구 모두의 꿈이지.
아이, 아빠 먹어.
같은 게 맛있.
죄송한데 이거 유이엠한테 설명해주는 영상 맞아요? 유이분들이 도망갈 것 같은데요? 근데 저 이거 하나 말씀드릴게요. 이 과거잖아요. 과거의 일은 과거에 묻읍시다.
싫어하시잖아.
아니 진짜 이렇게 보니까 왜 나 이때까지 별명에 좀 의문을 가졌었는데 내가 왜 짐승인가, 내가 왜 짐승이고 왜 히나카페스라 불리는지
근데 상당히 공감되는 내용이라 알짜배기만 모아놓은 것 같아요.
히나 같은 딸 있으면 스프 100번도 먹어줄 수 있음.
이해가 안 갔는데 뭔가 보니까 살짝 뭔가 이해가 되는 것 같기도 해. 좀 그렇긴 하네.